전 세계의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타이니에서 새롭게 출시된 홍콩 경찰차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해보도록 해볼 건데요. 네, 미니카티비가 어, 처음으로 타이니를 접하게 된 어, 제품도 홍콩 경찰차 벤츠 스프린터 제품인데 어, 여러분들 예전 영상에 보시게 되면은 어, 그 어, 영상 리뷰하는 어, 아주 지금 보면은 조금 많이 부족해 보이지만, 네, 초창기 미니카티비에서 이제 나왔었던 영상들이 있는데요. 네, 그거와 더불어서 이번에 어, 새롭게 출시하게 된 여러분들께 미처 소개드리지 못했던 홍콩 경찰차 시리즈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리뷰할 미니카들을 가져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오늘 리뷰할 미니카들을 가져왔습니다. 우와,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죠? 네, 그렇지만 종류는 여러분들 어, 세 가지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공이 번의 toyota hiace, 그 다음에 백육십사 번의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네, 홍콩 경찰차 중에서도 이제 이거는 어, 이제 철조망 있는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공삼 번에 여러분들 정말로 좋아할 만한 toyota coaster 경찰버스까지 해서 어, 다양한 경찰차들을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toyota hiace 홍콩 경찰차 버전의 어, 미니카입니다. 여러분들 타, 어, 타이니가 하이에이스 금형 굉장히 어, 탄탄하게 잘 만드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어, 사실 이 toyota hiace 이 홍콩 경찰 버전은 굉장히 예전에는 어, 단종됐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하기 어려웠었지만 어, 다시 최근에 다시 재발매가 돼서 이제 나오게 된 제품입니다. 초창기 제품을 보시게 되면은 toyota hiace 이 부분이 이제 고무 바퀴가 아니라 어, 플라스틱 바퀴로 되어 있고 어, 조금 다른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이번에 재발매된 toyota hiace 홍콩 경찰차는 어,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오, 여러분들 이 홍콩의 하이에이스, 여러분들 홍콩에 가시게 되면은 경찰차뿐만 아니라 하이에이스가 정말로 많이 돌아다니는데, 어, 그런 면에서 이제 홍콩이라는 도시하고 이 하이에이스라는 또 차량도 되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거든요. 근데 또 이제 경찰차 버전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모형의 어, 기본, 어, 바탕이 됐었던 실제 차량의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우와, 여러분들 정말 똑같죠. 네, 여기 붙어있는 이 번호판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도 타이니가 어, 스티커로 만들어주긴 했지만 굉장히 똑같이 잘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옆에 보시게 되면은 홍콩 경찰, 여러분들 교통경찰 버전하고 일반 사법경찰로 나뉘는데 이 사법경찰 버전은 이제 빨간색 라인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어, 이 빨간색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경찰차는 어, 중국 본토에서는 운영되지 않고 어, 홍콩에서만 이제 발견되는 경찰차의 모습인데요. 어, 실제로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이 약간 형광기가 나게 되어 있어서 밤에도 어, 굉장히 강렬하게 어, 빛나는 어, 그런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앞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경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경, 영어로도 예, police라고 이제 되어 있는 부분이죠. 앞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어서 어, 더욱더 디테일함을 살린 것은 물론이고 사이드미러 표현도 충실하게 해준 부분이고, 어, 이 경광등 표현하면 이런 것들이 진짜 어, 홍콩의 경찰차를 마치 축소해 놓은 듯한 어, 그런 모형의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차량들은 여러분들 한 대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 대, 어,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차량이라서 세 대를 한꺼번에 구매를 했는데요. 와, 실제적으로 경찰차는 여러 대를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더욱더 멋있는 그런, 어, 감이 있는 부분이죠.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짜잔, 백육십사 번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에이엠 육삼이팔 알알씨에이치케이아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 어, 지역의 경찰차의 모습이고요. 사법경찰차의 모습입니다. 어, 미니카티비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벤츠 스프린터 금형의 사법경찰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짠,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여러분들 늘 제가, 어, 늘 보면서 살지만은, 어, 정말 타이니의, 어, 정말 역작이란 역작인 벤츠 스프린터 금형으로 만들어진 사법경찰 모습이고요. 여러분들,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알알씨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라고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어, Reasonable, Reasonable Response Conti, Conti, 뭐라 그러지? Contingent 해가지고 지역적 대응, 대응반 뭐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지역, 지역 대응한다고 하는 거는 이제 지역 가리지 않고 이제 뭐 대응해주는 뭐 그런 센터에 속해 있는 그런 경찰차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우, 어려워라. 좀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이 홍콩의 이 타이니가 이런 것들을 정말로 똑같게 잘 만든 부분이거든요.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도 실제 차량의 사진과 비교를 해보면은 와, 정말 똑같게 잘 만들어진 부분이죠. 그리고 앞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예전 제품하고 다르게, 어, 철조망이 이렇게 다 쳐져 있고 여기 앞부분도 철조망을 이렇게 다 이제 도배가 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제 철조망이 이게 다 보이거든요. 근데 언뜻 보면은 어, 타이니가 또 똑같은 제품 또 만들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뒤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백라이트 부분도 이렇게 철조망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 어, 이렇게 전형적인 이제 홍콩 경찰차의 모습을 정말 잘 표현해준 부분인데요. 어, 옆에 부분에 벤츠 스프린터 금형 이 작은 디테일인데도 이렇게 문이 열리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자, 미니카티비를 많이 보셨던 분들은 어, 좀 의아해할 수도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백육십사 번이잖아요. 네, 백육십사 번인데 지난번에도 백육십사 번 한번 본 것 같아. 어디서, 그죠?
Nope.
아닌 것 같다고요? 자, 지난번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짜잔. 네, 완차이 지역경찰 시리즈 백육십사 번이에요. 번호는 같은데, 어, 한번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꺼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앞쪽 부분에 네, 벤츠 마크 이런 것들 다 똑같지만 앞쪽 부분에 철조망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는 철조망 표현이 전혀 되어 있지 않죠. 여기도 마찬가지. 돌려서 보시면은, 돌려서 봐도 여기는 보시게 되면 철조망 표현이 이전엔 되어 있지 않, 않는 부분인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철조망 표현도 이렇게 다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전에 완차이 경찰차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철조망 표현이 전혀 되어 있지 않지만은 이번엔 철조망 표현이 이렇게 철저하게 돼가지고 나오게 된 부분, 백라이트 부분도 철조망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철조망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위에 부분 보시게 되면 무엇보다 번호가 육이이팔, 육삼이팔이고 육이구삼인가요? 네, 육이구삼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음. 어때, 언뜻 보면은 똑같은 차라고 보이겠지만은 이런 작은 디테일의 차이가 또 실제 홍콩 경찰차도 비교해보면은 어, 같은 차량이면서도 어떤 건 철조망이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 이런 차이에, 이런 작은 차이를 또 이제 살려내는 게 또 타이니의 어, 매력이지 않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또 이게 여러분들 이 벤츠 스프린터 금형이 두 번째 버전이잖아요. 네, 세 번째 버전, 진짜 신형 벤츠 스프린터도 여러분들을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홍콩에서 어, 주문, 주문을 이제 완료했고 이제 날라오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 다음에 이제 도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신형 벤츠 스프린터 금형들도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짜잔! 네, toyota coaster 버스들이고요. 여러분들, 네, 이거 오중복 같습니다. 왜 오중복을 갔느냐? 오, 여러분들, 또 toyota coaster도 예전에는 여러분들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금형인데 최근 들어서 또 재발매가 돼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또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물론 한국에는 정식으로 발매된 제품은 아닙니다. 자, 한번 어, 개봉해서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laughs> 미니카티비가 제정신인가요? 우와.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어, 바퀴 휠도 은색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표현해놨고 어, 굉장히 크게 네, 경찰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실제 차량하고 비교해봤을 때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창문 부분 보시게 되면은 약간 우리나라 예전에 그 전경 시위 진압했던 그 버스처럼 이렇게 철조망이 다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어, 이런 버스의 홍콩 시위 당시에 이제 이런 차량들을 굉장히 또 잘 재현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부분, 앞쪽 부분의 헤드라이트 부분도 철조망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어, 문이 이렇게 열리게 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로 거꾸로 되어 있지만 오토매틱 도어 해가지고 자동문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부분 보시게 되면은 홍콩 경찰 특유의 경광등과 그리고 어, 철조망 표현이 역시 백라이트에도 되어 있는 부분이고, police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번호판하고 소속 번호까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어, 전체적인 어, 무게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 훌륭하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서스펜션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어, 제품이고요. toyota coaster는 여러분들 홍콩에서 실제로 시내버스로도 많이 쓰이고, 네, 경찰차로도 정말로 많이 쓰이는 그런 차종인데, 홍콩 경찰들도 우리나라처럼 중앙경찰학교처럼 이렇게 경찰학교를 졸업을 하면은 그 졸업식에 피티유, 그러니까 즉 시위진압대 애들이 어, 그 퍼레이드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을 한번 재현해볼까 해가지고 다섯 대나 구입을 했는데, 어, 웬걸 여러분, 이거는 피티유 차량이 아니라 이유케이더블유라고 해서 다른 소속의 차량이죠. 어, 그래가지고 어, 이 제품 말고 또 더 긴 코스터 버스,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좀 약간 짧은 버전의 코스터 버스이고, 긴 버전, 새로운 버전의 코스터 버스가 또 새로 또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품들도 여러분들께 들어오면은 네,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당연히 이 차량들이 시위진압 그 차량인 줄 알았더니만 저도 좀 헷갈렸던 부분이라 다섯 대나 구입을 했지만, 여러분들 경찰은 역시나 이렇게 다섯 대를 한꺼번에 놓으니까 어, 경찰서 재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한번 해보면은 재미있을 것 같네요.
홍콩 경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러면 toyota coaster 버스 이런 미니버스들만 사용하느냐? 네, 그것은 아닙니다. 이스즈도 있고요. 굉장히 큰 버스, 한국에서 쓰는 경역수송 버스처럼 굉장히 큰 버스도 네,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버스 전체적으로 철조망이 다 둘러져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것은 어, 미니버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근데 다만 어, 구글 사진을 찾아보니까 공항 소속으로 되어 있는 toyota coaster 버스, 경찰 버스는 어, 철조망이 좀 덜 쳐져 있는 버스들도 있고, 어, 각 지역마다 좀 특색이 있는 부분이라서 어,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씩 재현해 보면서 또, 어, 다, 각각 다르게 또 커스텀 해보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은 어, 재밌는 어, 그런 수집이 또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가지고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다양한 타이니에서 출시된 홍콩 경찰 차량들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와, toyota coaster 버스는 여러분들 국내에는 입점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시기 어렵지만, 어, 이 하이에이스 제품은 어, 미니카샵에 이제 입점되어 있고, 벤츠 스프린터 제품들도 아마 미니카샵에 아마 몇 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라서요. 네, 미니카샵에서도 여러분들이 타이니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티비 리뷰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